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선교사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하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특별히 오늘 줌 응용반 구글 슬라이드의 여러 내용 가운데 Presenter View, 발표자 보기 기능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다른 사람에게 나의 구글 슬라이드 내용을 보여줘야 되는데요. 이걸 보여주려면 몇 가지 내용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그 각 슬라이드마다 어떤 내용으로 발표할지 설명을 좀 기록해야 되겠죠. 그래야 내가 그걸 보고 발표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발표자 보기 또는 Presenter View 기능을 통해서 청중들은 화면만 보이지만 발표자는 설명도 보면서 또 다음 슬라이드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보면서 설명을 해야 앞으로 설명할 내용을 알 수 있겠죠. 오늘 Presenter View 기능 또 스피커 노트를 작성하는 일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enter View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자 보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줌의 구글 슬라이드를 보이기 위해서는 이 Presenter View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Presenter View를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Click to add speaker note라는 이 내용을 오늘 먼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개의 슬라이드로 구성된 선교회 소그룹 결석자 보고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제 이 내용을 사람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밑에 발표자만 볼 수 있는 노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자, 선교회 소그룹 결석자 보고라는 이 화면이 보일 때 밑에 노트는 발표자만 보게 됩니다. 이 슬라이드의 내용을 설명하는 설명을 이 밑에 기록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원고를 그대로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교회 소그룹 결석자 현황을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문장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 간단한 키워드만 기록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가면 9월 소그룹 결석자 현황입니다.
각 소그룹에서 보내준 내용에 근거하여 작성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결석 이유에 대한 것은 Memorial Weekend로 여행자가 많았습니다. 할 수 있겠죠. 1번 설명에는. 그 다음에 2번 설명에는 네, 홍길동 님이 질병으로 결석하였습니다. 뭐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미싱반. 네, 김길동 님이 다음 주에 이사합니다. 네, 예언의 신반은 직장 문제로 직장 퇴근 시간이 늦어 참석자가 줄었습니다. 뭐 이렇게 설명을 여기다가 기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석 이유를 설명을 하고 다음 페이지에는 전화 방문, 기도, 친교, 재정 지원 이 내용은 각 소그룹별로 다음 내용을 참고하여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 마지막에는 우리 모두 열심히 활동하는 선교회 회원이 되면 좋겠습니다. 10월에 상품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각 내용들을 다 적었습니다. 이렇게 내용들을 적고 나면 이제 이걸 Present View로 봐야 될 텐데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Pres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꺽쇠를 누르면, 그냥 이걸 누르면 안 돼요. 꺽쇠 옆에 있는 걸 누르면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하나는 Present View가 있고 하나는 Present from Beginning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보는 것은 Present View, 발표자 보기라는 것입니다. 자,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더니 이런 화면이 나왔습니다. 자, 이 화면, 원래 작업했던 큰 화면이 좀 달라지면서 이걸 좀 줄이고요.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좀 달라졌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 정도로 키웠습니다. 그 다음에 Present View도 내 화면에 맞춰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네, 옆에 있는 이 화면이 Present View 화면입니다. 이 화면은 발표하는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화면은 사람들이 보게 할 화면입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보여줄 거냐면 줌 화면에서 우리가 이미 쉐어 스크린을 공부할 때 어드밴스 기능에 박스로 부분적으로 그것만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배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부분만 쉐어 스크린 하는 그 기능으로 이 화면만 나가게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왼쪽은 왜 필요할까요? 자, 왼쪽 화면에 대한 설명을 하나씩 드립니다. 자, 맨 위에 있는 것은 지금 시간입니다. 시작한 시간. 이 시간이 조금씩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시작한 시간을 카운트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슬라이드, 어떤 슬라이드가 지금 보여지고 있느냐? 다섯 번째 슬라이드가 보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처음부터 봐야 되겠죠. 첫 번째, 자, 이렇게 놨습니다. 그러면 큰 화면이 지금 현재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화면입니다. 그 다음에 넥스트라고 되어 있죠. 여기 다음번 슬라이드 내용을 볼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발표자만 볼 수 있어요. 청중들은 현재 화면만 보게 됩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오른쪽에 이건 뭐냐면 스피커 노트라고 되어 있죠. 아까 스피커 노트에 기록한 그 글이 여기에 보입니다. 발표자는 이 내용을, 이 노트를 보면서 이 슬라이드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 슬라이드만 보이지 노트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조금 이 화면이 답답하고 작을 것 같으면 여기 지금 경계선이 있는데 이렇게 가면 선이 이렇게 돼요. 눌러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이제 훨씬 더 화면이 커졌죠. 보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 커서를 오른쪽에다가 두고 마우스를 오른쪽에다 두고 눌러보세요. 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을 때, 네, 트랜지션 기능으로 이미 큐브 효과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지금 현재 슬라이드는 이거죠. 현재 슬라이드 이거죠. 똑같은 화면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노트에 있는 내용을 읽어줄 수 있어요. 그렇죠? 9월 소그룹 결석자 현황입니다. 각 소그룹에서 보내준 내용에 근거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화면에 와서 클릭을 하면 뭐가 나올까요? 지금 이게 다음 화면이거든요. 도표가 등장하겠죠. 다음 화면에 있는 도표가 이제 슬라이드에 나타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봅니다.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발표자는 현재 청중들이 보고 있는 슬라이드를 이걸 통해서 보고 그 다음에 다음 화면에는 뭐가 나올 건지를 보면서 다음 화면을 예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화면을 설명할 때는 스피커 노트를 보면서 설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다음 슬라이드를 넘겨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네, 클릭을 지금 두 번이 됐어요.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소그룹 결석 이유가 뭘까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다음 결석 이유 첫 번째 줄이 보이죠? 여행 때문에, Memorial Weekend 여행 때문에 결석했다는 설명이 먼저 나옵니다. 물론 여기에도 이 설명에 대한 보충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클릭해보죠. 클릭을 했더니 자, 첫 번째 게 나왔어요. 그럼 이제 설명을 하면 되겠죠. Memorial Weekend로 여행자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각 소그룹별로 결석자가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다음 화면에 두 번째 이유가 나와 있어요. 등산반은 질병 때문에 결석자가 있었다. 그 내용을 발표자는 미리 알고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클릭을 해볼게요. 등산반 질병이 나왔습니다. 홍길동님이 질병으로 결석을 하셔서 등산반에 결석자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클릭을 한번 하면 무슨 내용이 나오나요? 여기 보이죠? 미싱반은 이사 준비 때문에 결석자가 있었다. 김길동님이 다음 주에 이사를 하십니다. 라는 내용을 설명하면서 이 내용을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 미싱반은 이사 준비 때문에 결석자가 있었는데 김길동님이 다음 주에 이사를 하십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뭐죠? 예언의 신반에는 직장 문제 때문에 결석자가 생겼다는 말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네 번째, 예언의 신반은 직장 문제로 결석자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직장의 퇴근 시간이 늦어져서 참석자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소그룹의 결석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하는데 Present View에서 다음 화면이 뭐가 나오는지를 알 수 있고 또 내 화면에서 지금 어떤 내용으로 설명을 해야 될지를 스피커 노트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다음 페이지를 넘겨보면 선교의 방문 계획이 있어요. 자, 이렇게 결석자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방문을 할까요? 라는 말이 되겠죠. 자, 여기 첫 번째 어떻게 했어요? 전화 방문은 홍보부장이 한다는 말입니다. 전화 방문은 홍보부장. 여기 보면 설명이 있죠. 각 소그룹별로 다음 내용을 참고하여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각 소그룹 마친 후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교부장님이 친교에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각 소그룹별로 교회에서 재정 지원이 있는데 총무님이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내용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이 모든 보고를 마치면서 표라 그래요. 자, 선교 제일은 계속 나왔고, 자, 여기 이제 다음 클릭을 하면 이 내용이 나오는 거죠. 모이면 기도하고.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자. 이러면 슬라이드의 모든 내용이 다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는 말 한마디 하면 좋겠죠. 우리 모두 열심히 활동하는 선교회 회원이 되면 좋겠습니다. 10월에는 상품이 있습니다. 라는 말로 이 프레젠테이션을 마치면 사람들에게 이 선교회 보고에 대한 모든 내용을 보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presenter view의 사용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렇죠? 이 presenter view는 발표자만 볼 수 있고 청중들은 이 화면만 보게 됩니다. Presenter view의 특징은 발표자가 다음 슬라이드를 미리 볼 수 있고 또 스피커 노트의 내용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presenter의 모든 내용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presenter view를 사용해서 present 또 파워포인트, 구글 슬라이드를 통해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배운 이 presenter view 기능, 발표자 보기 기능은 내가 사람들에게 더욱더 효과적으로 이 내용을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기능입니다. 발표자 보기, 청중들은 화면만 보지만 발표자, presenter는 다음 내용까지 또 스피커 노트의 내용까지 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되겠죠. 잘 연습하셔서 좋은 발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